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완전식품으로 불리는 달걀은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대부분 갖추고 있습니다. 달걀 한 개에는 각종 비타민과 단백질, 무기질 등 신체에 필요한 영양소가 대부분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달걀도 어떻게 그리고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치매 예방과 염증 억제 등 건강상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달걀과 같이 먹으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주는 음식과 건강상 이점을 높이는 달걀 삶는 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달걀과 같이 먹으면 치매를 막는 음식. 달걀 노른자에 풍부한 레시틴 성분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뇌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치매 예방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레시틴은 뇌신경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뇌 신호 전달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으로 기억력 증진을 돕는데요. 핀란드 이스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2497명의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달걀을 매일 섭취한 실험군은 치매 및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이 줄어들었으며 섭취 전에 비해 언어와 인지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치매 예방에 좋은 달걀을 먹을 때 같이 뿌려서 먹으면 그 효능을 극대화하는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강황입니다. 달걀과 강황을 같이 먹으면 특히 치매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강황에 풍부한 커큐민 성분은 뇌세포 활성화는 물론 뇌신경세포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미국 UCLA 알츠하이머 연구센터에 따르면 강황의 꾸준한 섭취가 알츠하이머 치매의 발병률을 낮춘다는 것을 입증하였습니다. 이는 커큐민 성분이 치매 유발 물질인 아밀로이드 베타 제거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강황의 커큐민은 지용성 성분으로 달걀의 불포화 지방산과 만나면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때문에 강황이 들어간 카레가 주식인 인도 사람들의 경우 세계 최저 수준의 치매 발병률을 자랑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강황을 즐겨 먹는 인도 사람들은 65세 이상 치매 발병률이 1.1%로 세계 최저 수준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치매 발병률 10.3%와 비교하면 약 89%나 낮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수많은 치매 전문가들은 인도 사람들의 치매 발병률이 낮은 이유를 그들이 매일 먹는 강황과 흑후추에서 발견하였습니다. 인도 사람들이 먹는 현지 카레의 경우 강황의 함량이 약 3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많아 우리가 시중에서 구입하는 카레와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인도에서는 카레와 같은 음식을 먹을 때 흑후추와 같은 향신료를 첨가하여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레에 뿌려 먹는 흑후추의 경우 흑후추 속 피페린 성분으로 인해 커큐민의 건강상 이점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텍사스 주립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흑후추 속 피페린은 극소량만 추가해도 강황 속 커큐민의 체내 흡수율을 2000%, 약 20배까지 향상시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피페린이 위장벽을 완화하여 커큐민의 큰 분자가 위를 통과할 수 있게 도와 커큐민의 대사를 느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달걀 후라이를 먹을 때 강황과 함께 흑후추를 한 꼬집 정도만 뿌린다면 치매에 가장 좋은 최고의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건강오름에서는 믿을 수 있는 100% 인도산 강황에 흑후추와 브로콜리, 아로니아, 진피까지 더한 오름환을 개발하였습니다. 독하거나 내성이 강한 화학성분은 일절 들어가지 않고 자연에서 얻은 5가지 원료로만 만들어 누구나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건강오름의 오름환은 댓글에 링크나 전화로도 주문이 가능하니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같이 만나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건강상 이점을 크게 높이는 달걀 삶는 방법입니다. 달걀 노른자에 풍부한 레시틴 성분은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달걀 한 개에는 1.5g의 레시틴이 함유되어 있어 식품 중 레시틴이 가장 풍부한 수준인데요. 레시틴 성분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뇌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레시틴은 뇌신경세포를 활성화시키고 기억력과 관련된 신호를 전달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성분으로 기억력 증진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치매 예방에 좋은 달걀 속 레시틴을 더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달걀을 반숙으로 먹는 것입니다. 달걀 속 레시틴은 너무 많이 익는 것보다 반숙으로 먹을 때 흡수율이 가장 높으며 열을 오래 가할 경우 소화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이런 작용은 특히 나이가 들고 소화 기능이 약해질 경우 더욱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달걀을 삶을 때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불로 줄이고 달걀을 넣은 후 그때부터 8분만 삶으면 맛있는 반숙이 완성됩니다. 반숙으로 삶은 달걀은 노른자가 완전히 익지 않아 더 부드럽고 흡수율 또한 높아집니다. 그 이상 삶으면 노른자가 완전히 익으면서 소화 흡수율이 떨어지므로 시간을 확인하며 삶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달걀을 삶을 때는 식초나 소금을 한 스푼 넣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달걀의 단백질 성분은 산이나 염을 만나면 뭉치는 특징이 있어 껍질이 깨져서 흰자가 새어나오는 것을 막아줍니다.
다 삶은 달걀은 바로 차가운 물에 넣어주면 껍질을 아주 쉽게 깔 수 있습니다. 열로 인해 팽창되었던 내부 공간이 차가운 물로 인해 수축하면서 흰자와 껍질막 사이가 분리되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치매 예방에 좋은 달걀을 더 맛있고 깔끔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달걀 섭취 방법 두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특히 달걀을 아침 식사로 먹으면 항암 효과와 염증 완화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달걀의 레시틴 성분은 혈관 속 노폐물과 중성지방 배출을 도와 혈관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니 반숙 달걀을 즐겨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달걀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을 수 있지만 날 달걀을 드시는 것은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을 익히지 않고 그냥 먹으면 살모넬라균의 침투 가능성이 크게 증가하여 식중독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살모넬라균은 74도 이상의 온도에서 1분 이상 가열하면 사라지니 충분히 가열해서 안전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